And now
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, 음, 어떻게 시청하고 계십니까?
the end is
네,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소띠에 어떻게 행복한 기운이 가정에 충만하게 들어온다는 걸 느끼시는지요?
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.
어, 이렇듯 많은 가수님들이 여러분들의 품 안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한 발 한 발 step by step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
My friend, I'll say it clear,
전국에 계신 많은 가수님들의 각자의 my way에 저 임주환의 가요사랑이 환한 등대 불빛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I'll state my case, of which I'm certain. I've lived
오늘 임주환의 가요사랑 마지막 엔딩을 장식해 주실 분은요, 어, 이천이십 년도 작년 한 해에 트로트계의 락커로 여전사로 급부상한 마리 가수님의 사랑의 락앤롤을 끝곡으로 오늘 임주환의 가요사랑 모든 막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
a life that's I've traveled and every highway and more, much more.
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, 해외 동포 여러분, 또 해외에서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구슬땀을 흘리고 계신 우리 가장 여러분, 내일은 분명 오늘보다 뭔가 다르겠죠?
I regrets, I've had a few,
I hope tomorrow will be different from today. Thank you. Goodbye.
but then.